일월 중순이 넘어가는 오늘까지 토론토 블루제이스를 포함한 메이저리그의 대다수 팀들의 이번 오프 시즌은 가히 최악이라고밖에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상황인데요. 현재 남아있는 에프에이만 보아도 지난 시즌을 포함해 두 번의 사이영상을 수상한 블레이크 스넬이 아직도 시장에 남아있을 정도로 많은 팀들이 몸을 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눈에 띄는 에프에이들로는 각 팀들마다 필요한 지명 타자들의 상당수가 아직도 시장에 남아있다는 것인데, 이번 오프 시즌에 별다른 선수 영입을 하지 못하고 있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에 대해서는 같은 지구의 양키스가 이번 오프 시즌에서 일단 표면상으로는 많은 업그레이드를 시킨 상황인데다 또 지난 시즌 지구 일 위를 했던 벌티모어, 그리고 항상 지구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템파베이와의 경쟁에서 과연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지에 대한 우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애킨스는 지난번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타자 영입을 우선적으로 할 것이라고 밝히기는 했는데 아직까지는 선수의 영입을 실제로 하지 않고 있어서 온갖 추측들만 난무한 상태입니다. 긍정적인 것은 당장 다음 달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사 스프링 트레이닝이 시작할 것이라 늦어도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에 어떤 결론이 나올 것이란 기대감이 좀 생기기는 합니다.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있는 지명타자들의 면면을 보면 많은 구단들이 왜 아직도 여유들을 가지고 그 선수들을 지켜만 볼 수밖에 없는지 알 수 있는데요. 호르헤 솔레어, 리스 호스킨스, 제이디 마티네즈, 작 피더슨, 그리고 저스틴 터너까지 토론토가 모든 선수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뉴스에는 나오는데 토론토가 지금까지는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서두르지 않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애킨스가 다른 건 좀 느린데 자기가 원하는 선수에 대해서는 보통 십이월 안에 딜을 맺거든요. 근데 이번 오프 시즌에는 전혀 서두르지 않고 지켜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 주부터는 좀 바빠지겠지만요. 아무튼 이런 점에서 보면 애킨스가 샌프란시스코의 자이디와 좀 다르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이디가 이번 오프 시즌에 발빠르게 뭘 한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샌프란시스코의 영입을 보면 과연 같은 지구에 있는 다른 팀들, 뭐 여기서 다저스는 빼고라도 애리조나와 샌디에고한테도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설사 벨린저나 채프먼을 영입한다고 해도 말이죠. 당장 샌디에고와 마찬가지로 선발 투수가 가장 필요한 팀이 한국에서의 활약만 믿고 이정후 선수와 계약을 한 건 아주 잘했다고 보고요. <laughs> 그리고는 올스타전 이후에나 등판이 가능한 로비 레이를 영입하고 에프에이 시장에 스넬과 몽고메리가 있는데도 굳이 선발 투수가 되기 힘들어 보이는 힉스를 영입해서 선발을 시키겠다고 하고 말이죠.
그것도 사 년 사천사백만 달러에 말이죠. 전혀 이해가 안 가요. 참고로 힉스가 지난 시즌 토론토에서 일 이닝만 던지면 엄청 잘했는데 이 이닝을 던지면 아주 개박살이 났던 선수잖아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럴 때는 그냥 애킨스 같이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팀을 위해서 더 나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현재 구단들마다 타자들의 영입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서둘러 영입을 안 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이 선수들의 문제가 과연 뭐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현재 토론토가 관심을 보인다는 그룹에서 그나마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호르헤 솔레어를 보죠. 현재 토론토, 메츠 그리고 보스턴이 경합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팬그래프 등 여러 매체에서 삼 년 이하의 계약을 예상했는데 아마도 이 선수가 아직 계약을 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계약 기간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구단들은 이 년의 계약을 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선수의 장점은 장타력이 있다는 거죠. 지난 시즌 서른여섯 개의 홈런을 기록했고 이십일 년에도 스물일곱 개의 홈런을 쳐냈으니까요. 특히 지난 시즌 좌투수를 상대로 오피에스가 일 점 영팔공을 기록했는데 토론토가 가장 부족했던 부분이 바로 좌투수를 상대로 한 홈런을 못 쳤던 것이라 솔레어의 영입이 도움이 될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선수의 성적이 꾸준하지가 못하다는 건데요. 부상도 많고 외야 수비도 약하고요. 어떻게 보면 테오스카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 과연 애킨스가 이 년 이상의 계약에 선뜻 동의를 할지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리스 호킨스의 경우는 현재 토론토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타자들 중에서는 지난 시즌 전까지 가장 꾸준함을 유지했던 선수인데요. 육 년간의 메이저리그 생활 중 이천이십 년을 제외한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스물일곱 개 이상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부상에서 돌아온 것과 일루수 이외의 다른 포지션을 볼 수가 없는 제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라스가 호킨스의 에이전트라서 이 점이 더욱 이 선수와의 계약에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일 년 단기로 계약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작 피더슨은 근래에 좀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선수죠. 토론토를 포함해 좌타자가 필요한 팀들이 원한다고 하는데 토론토 같은 경우 브랜든 벨트와의 재계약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문제는 이천십구 년 이후로 홈런 수가 이십 개를 넘긴 적이 딱 한 번 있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좌투수에게는 엄청 약하고 외야수로서도 거의 포기한 상태고요. 굳이 이 선수를 토론토로 데려온다고 하면 일 년에 천이백만 달러 이상을 지불해야 하는데 그럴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이디 마티네즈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 전체적인 성적만 놓고 보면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했던 선수인데요. 서른세 개의 홈런, 백삼 개의 타점. 마티네즈 같은 경우 일 년 계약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역시 보라스가 에이전트라서 최소 원 플러스 원을 요구할 것이라 그게 좀 걸리기는 하는데 엠엘비 트레이드 루머에서는 사천만 달러까지 예상을 했기 때문에 결국 액수와 기간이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그것보다는 나이가 더 문제인데 삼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면 일단 메이저리그 구단의 단장들이 꺼리게 되죠. 이 점은 류현진 선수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요. 선수들이 나이가 들면 일 년이란 기간에 대해서 무시를 할 수가 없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물론 특이한 케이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선수의 기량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예가 많으니까요. 천오백만 달러에서 이천만 달러 사이로 도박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스틴 터너 정도가 남는데요. 역시 나이가 문제가 되죠. 서른아홉 살. 그런데도 지난 시즌 타율 이 할 칠 푼 육 리, 홈런 스물세 개, 타점 아흔여섯 개를 기록했으니 함부로 무시할 수는 없겠죠. 개인적으로는 천만 달러 이상을 주면서까지 토론토가 계약을 할 확률이 그렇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토론토는 지난 시즌 리그 열네 번째로 득점력이 낮았고 이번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이에 대한 타력의 보강은 필수인데요. 결국 애킨스가 어떤 선수를 영입하느냐가 이번 시즌 토론토의 성적은 물론 본인의 운명과도 연결이 될 것이기에 상당히 고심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벨린저도 그렇고 채프먼도 그렇고 답이 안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샌프란시스코의 자이디가 오죽하면 억지 쇼핑을 하고 있겠어요. <laughs> 결과가 중요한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으려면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뭔가를 보여주어야 하는 단장의 딜레마를 넘어서야겠죠. 개인적으로는 지난 시즌 수술로 돌아와서 시즌 중반부터 제 몫을 해주었던 벨트와 재계약을 하고 호스킨스나 마티네즈 둘 중 한 명 더 추가해서 계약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무튼 보스턴에서는 벌써 난리가 났고 <laughs> 곧 토론토도 애킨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욕을 바가지로 먹을 테니까 빨리 누구라도 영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론토와 양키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쿠바 출신 투수 야리엘 로드리게스 영입과 관련해서 이미그레이션 문제가 있어서 계약이 좀 늦어진다고 하네요. 지난 한 시즌을 통째로 날린 탓으로 당장 선발 기용이 힘들 것이란 예측이 있어서 선발이 필요한 팀들에게 그렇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고, 또 토론토가 가장 유력한 영입 가능성이 높은 팀이라고 해서 또 별로 흥미가 없네요.